오늘 mBlock을 가지고 인공지능 한번 체험해 볼게요. mBlock은 중국에서 만든 블럭 코딩 프로그램이에요. 우리 오늘 mBlock에 인공지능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확장에 가셔서 우리가 오늘 확장할 인식 서비스, 그리고 인식 서비스에 중국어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말로 번역해주는 translate 번역 시스템, 그리고 그거를 소리내서 들릴 수 있게 표현해 달라고 요청하고 싶어서 Text to Speech라는 확장 보드를 가지고 올게요. 네, 확장 블럭들 잘 들어왔고 이제 배경 한번 바꿔볼게요. 배경은 팬더가 그냥 숲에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간단하게 숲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자, 오늘 우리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거를 인식하는 AI 시스템을 만들 거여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가지고 오고 인식 서비스에서 이미지 묘사로 바꿔보겠습니다. 1초 뒤면 너무 급한 것 같아서 2초 뒤로 바꿔볼게요. 자, 그리고 말을 해주고 싶은데 어느 블럭에 들어가야 될까요? 자, 형태에 가서 안녕을 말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인식 서비스에서 인식된 이미지 인식 결과를 묘사로 바꾼 블럭을 쏙 넣어주세요. 자, 잘 들어갔으면 이제 껴주고, 이번에는 이 말할 거를 이렇게 중국어로 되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말해줄 음성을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인식한 묘사를 인식한 걸 한국말로 말해주는 걸 바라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 묘사를 한 거를 영어 말고 한국어로 바꿔볼게요. 쭉 내려보시면 한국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꾼 걸 말해주세요 라고 해서 여기에 넣어 볼게요. 자, 우리가 오늘 넣어야 되는 블럭은 이게 전부예요. 자, 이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는 아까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라고 설정했기 때문에 지금 스페이스 키를 눌러 볼게요. 이제 카메라가 생기겠죠?
전자레인지 위에 앉아있는 개.
고양인데 개로 인식을 하네요. 이번에는 고양인데 고양이는 잘 인식을 했어요. 사람 사진을 한번 인식시켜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위해 포즈를 취하는 사람.
컴퓨터 입장에서 그렇게 보였나 봐요. 이 사진은 어떨까요?
카메라를 위해 포즈를 취하는 사람과 개. 음식을 먹고 있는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
유재석 아저씨를 잘 표현했네요. 다음에 또 인공지능 체험해 볼게요.